저기요, 엔코지 프로듀서님.
응?
엘리베이터 홀에 있는 카메라 말인데요. 그건 침실이 있는 2층하고 1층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을 촬영하기 위해서 설치했던 거죠?
그렇지.
만약 마유무라 씨가 우리가 잠든 사이에 도망친 거라면 카메라에 찍혔을지도 모르잖아요.
어?
확인해 보자고.
자, 그럼 틀어보라고. 저는 11시가 넘어서 카메라를 조종한 다음에 곧바로 2층에 있는 제 방으로 갔어요. 아무것도 안 찍힌 부분은 빨리 돌려버리고 뭔가 찍혀있는 부분에서 멈춰봐. 네.
오, 미유키 학생. 마유무라 씨랑 같이 있었군요. 11시 반쯤까지 1층에서 단둘이.
이것저것 할 일이 좀 남았었거든요.
미유키 녀석 그놈이랑 단둘이 뭘 한 거야?
이렇게 보니까 꽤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어?
미유키랑 마유무라 조감독 두 사람.
응?
뭐?
후카모리 호타루시네요. 밤 12시에 무슨 일로 1층으로 내려간 거죠?
목이 말라서 물 마시러 갔어요.
후지모리, 거기 다시 한번 돌려봐. 네.
어? 후지모리 씨! 방금 그 부분 다시 돌려봐요.
예.
거기요!
저 망토 입은 수상한 놈은 누구지? 게다가 엄청 큰 칼까지 들고 있잖아.
뭐 하는 거야? 대체 누구야?
연금 술사.
그래, 원래 이 저택 주인이었던 사람이 항상 망토를 입고 가면을 쓰고 다녔다는 소문을 들은 적이 있어. 하지만 오래전에 행방불명됐다고 했는데.
사실은 쭉 살아있었어. 이 연금술관 안에서.
이봐, 무섭게 왜 그런 소리라고 그래?
어쨌든 영상을 더 보죠.
네. 그 다음엔 화면에 찍힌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상해. 다시 한번 마유무라 씨를 찾아보는 게 좋겠어요. 달리 밖으로 빠져나갈 길이 없는 이상 마유무라 씨는 분명 침실이 있는 2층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후지모리 씨, 죄송하지만 카메라를 다시 세팅해 주시겠어요?
네.
아니, 여긴 없어.
없어.
여긴 빈 방이야.
없어.
여기도 없어.
여기도!